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얼마 전 러시아가 미국의 위성들을 한꺼번에 무력화하는 핵 이엠피 공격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이월 십육일 씨엔엔의 보도에 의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어쩌면 러시아는 너무나 강력한 미국의 위성 때문에 그런 비대칭 무기를 개발하기 시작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는데요. 이런 무기는 미국 위성들뿐만 아니라 러시아 위성들에도 똑같은 피해를 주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도 함부로 넓은 범위의 위성을 한꺼번에 무력화하는 이엠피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겁니다. 이런 무기를 사용할 만한 상황은 미군의 압도적인 군사자산과 우주자산들에 밀려 러시아의 위성과 군사 무기들을 활용할 수 없게 된 나머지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심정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즉 막다른 골목에 몰린 상황이라는 이야기일 텐데 최근 미국이 배치하고 있는 새로운 위성들을 보면 러시아가 왜 공멸을 불러올 그런 무기들을 배치했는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그만큼 미국의 새로운 위성들은 러시아의 군사력을 크게 좌절시킬 만한 것들이라는 말도 될 텐데요. 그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이 갖춘 고도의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극초음속 미사일과 회피 기동을 수행하는 특수한 미사일들을 개발했습니다. 그런데 미 국방부는 현지 시각 이월 십오일 미사일 방어청 엠디에이와 우주개발청 에스디에이가 전날인 이월 십오일에 플로리다주 케이프 커네버럴 우주군 기지에서 위성을 발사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위성의 발사가 주목받는 이유는 미국을 상대하기 위해 러시아가 개발한 전략 무기 극초음속 미사일들을 탐지할 수 있는 위성들이 이번 스페이스X사의 팰컨 나인 위성에 실려 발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팰컨 나인 로켓을 통해 우주에 배치된 여섯 개의 위성 중 두 개가 극초음속 미사일과 탄도미사일을 추적할 수 있는 우주 센서 약칭 에이치비티에스에스 위성이었다고 하는데요. 극초음속 미사일은 최소 마하 오 이상의 빠를 경우 마하 이십에서 삼십의 속도에 이를 만큼 빠르게 날아가며 궤도 예측이 용이한 탄도미사일과 달리 극초음속 미사일은 지상이나 해상의 레이더로는 탐지하기 어려운 저고도에서 예측하기 어려운 경로로 비행하며 요격을 피하는 회피 기동까지 수행하기에 미국의 미사일 방어체계 엠디로도 탐지하기 굉장히 껄끄러운 무기입니다. 이를 탐지하기 위해 미국은 극초음속 미사일 요격에 필요한 표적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에이치비티에스에스 체계를 개발해왔는데요. 미 국방부는 에이치비티에스에스를 도입하면 미사일 위협이 어디에서 발생하든 그 미사일이 발사될 때부터 요격될 때까지 추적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히스 콜린스 엠디에이 청장은 이번 발사는 우리가 미사일 경보, 추적과 방어에서 새로운 단계에 접어드는 중추적인 시점에서 이루어졌다며 에이치비티에스에스 위성은 적국을 앞서가려는 우리의 노력에서 필수적인 진전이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십사일 발사된 나머지 네 개 위성 또한 미사일 추적용 위성이었다고 하는데요. 미국은 지구 저궤도에 수백 개에 달하는 위성을 계속 쏘아 올려 배치함으로써 촘촘한 미사일 감시망을 형성하는 피더블유에스에이 체계를 추진 중인데 이번에 발사된 또 다른 네 개 위성이 바로 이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대부분의 미사일 추적용 위성을 고도 약 삼만 오천 킬로미터의 정지 궤도에 배치했지만 이번에 발사한 피더블유에스에이 위성 네 개는 고도 약 천구백 킬로미터 저고도에 배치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전보다 훨씬 덜 복잡한 센서를 사용하면서도 넓은 지역을 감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미군은 이번에 발사한 두 개의 위성 에이치비티에스에스와 피더블유에스에이를 이 년간 시험할 계획이며 미 우주군은 갈수록 커지는 중국과 러시아의 미사일 위협에 대처하기 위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러시아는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실제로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과 같은 무기들을 사용해 목표물을 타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제 목표한 대로 만들어내는 데는 값비싼 예산이 들고 핵탄두로 사용하지 않고 재래식 탄두만을 사용할 경우 아무리 극초음속 미사일이라 해도 많은 수량이 배치되지 않으면 크게 의미가 없다는 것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뚫느냐 막히느냐, 미국과 중국, 러시아의 이 한치도 양보할 수 없는 싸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 결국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